네, 두 번째 목차는 진도학습 계획입니다. 매쓰홀릭에서 제안드리는 학습 계획 방법을 통해서 우리 효과적인 학습 계획 방법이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는지 지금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산에 올라가기 전에 아마 이런 고민부터 하시죠. 어떤 산을 올라가야 될까? 아마 어, 여러분들 이런 고민부터 시작하실 거라 생각하는데, 이 제가 지금 말씀드릴 학습 계획 목표도 또한 저는 같은 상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학원에 학생들이 다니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아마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학생들이 우리 학교에서 시험을 좀 잘 보기 위해서 학원을 다닌다고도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그만큼 저는 오늘 학교 시험을 목표로 잡아봤습니다. 과연 어떤 내용이 있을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학교 시험을 분석해야 되기 때문에 학교 시험지가 파일로 있어야 됩니다. 이것은 피디에프 파일이나 아니면 제이피지 파일, 뭐 피엔지 파일이든 깔끔한 어, 파일로 준비를 해주시면 좋고요. 이렇게 기출 분석을 통해서 나올 수 있는 게 분석지입니다. 이 분석지를 가지고 오늘 제가 학습 계획을 세우고 목표 지점까지 어떻게 계획을 세울 수 있는지 좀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학교 기출 유사 문제도 만들 수 있고, 어, 아까 마찬가지로 이 분석된 내용을 토대로 목표 점수 설정하고 진행을 할 수 있다라는 내용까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기출 분석이 뭐지 하시는 분들은 제가 유튜브에 또 기출 분석만 내용을 따로 업로드를 해놨으니까요. 그 내용을 좀 참고하셔서 어, 이 영상을 또 시청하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 학교 시험지를 어, 기출분석 기능을 통해서 분석이 되면 이런 어, 과정의 분석지가 생기게 되는데요. 진단평가에 들어가시면 만들어진 진단지에 어, 제일 우측 목표, 어, 목차인 분석지를 여시면 이런 내용들이 나타납니다. 분석지에는 이렇게 난이도별로 어, 이렇게 몇 문항이 매칭되어 있는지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어떤 비율로 이렇게 나타내진지 좀 가시적으로 그래프로 표현한 자료입니다. 이것들을 토대로 어, 다음 페이지에서 어떤 과정을 어, 진행할 수 있는지 말씀드려 볼게요. 자, 아까 같은 그 학교는 고등학교 과정이었던 것 같아요. 기본부터 그리고 고난도 문제까지 분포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었는데, 지금 제가 이렇게 다양한 학교들별로 가져왔는데 중학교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고난도 난이도가 매칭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한 학생에 대한 목표를 설정할 수 있는데, 자, 예를 들어서 아까 같은 어, 기출 분석을 통해서 이런 자료를 제가 좀 이쁘게 정리를 해봤는데, 이 학교 같은 경우에는 실력 중까지 내가 학습을 시켜준다면 이 학생 같은 경우에는 팔십오 점까지도 기대할 수 있겠다라는 게 기출 분석으로 인한 자료고요. 그리고 이 S중학교 같은 학생 같은 경우에는 실력 중까지 학습한다면 육십팔 점까지 기대하겠다. 아, 확실히 K중학교보다 S중학교의 어, 문제 분포 비율이 굉장히 어, 고난도에 포함되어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심화 난이도에.
그리고 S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실력 중까지 학습을 한다면 팔십오 점의 학습을 기대할 수 있겠다라는 게 어, 저희 기출분석으로 인한 목표 점수를 잡는 과정입니다. 이렇게 개개인별로 우리 학생들, 학원의 학생들에게 목표 점수를 맞춤 설정해 줄 수 있는 게 또 기출분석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어, 분석지에 대한 매칭된 단원과 그리고 난이도, 어, 그리고 유형 순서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것에 따라서 또 역시나 마찬가지로 표준 수업으로 운영을 한다면 이렇게 어, 레벨별로 몇 점이, 몇 점을 기대할 수 있을지를 확인할 수 있고요. 기출 고난도까지 확인, 어, 문제를 푼 학생은 백 점을 기대할 수 있다고 되어 있는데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어떤 지역 같은 경우 제가 기출 분석을 통해서 매칭을 해본 결과 레벨 사까지만 학습해도 백 점을 받을 수 있는 지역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우리 학원의 어, 학생들 수준은 어떻게 될 것이며 우리 학원이 있는 지역은 어떤 수준의 시험지를 갖고 있는지 저희 기출 분석을 통해 진행을 하시면은 훨씬 더 학생들에게 알맞은 학습 계획을 세울 수 있는 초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매칭된 정보, 단원과 그리고 어, 난이도, 그리고 유형 순서를 통해서 이런 것들로 기출 족보에 대한 유사 문제까지도 어, 뽑을 수 있는 게 저희 매쓰홀릭인데, 여러분들 시험 대비 기간에 족보 한번 풀려주시잖아요. 그 족보를 풀려줌과 동시에 족보랑 유사 문제도 만들 수 있는 과정입니다. 지금 나와 있는 난이도와 유형 순서를 확인해서 해당 수업에 대한 단원을 들어가셔서 난이도와 유형 순서를 체크를 해주신다면 이 시험지에 있는 문제 수와만큼 과제를 생성해 줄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이것이야말로 바로 족보 대비 유사 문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렇게 기출분석을 활용해서 어, 시험 대비까지도 어떤 컨셉으로 활용할 수 있는지 마-, 아, 안내를 드렸다면은 지금부터는 이제 방학의 진도 계획을 세울 수 있는 어, 정말 알짜배기 내용을 제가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저는 일단 가정을 해봤습니다. 제가 어떤 기간을 가지고 어떤 학원을 제가 운영 중인지 가정을 해봤는데 기간은 겨울방학을 일, 이월로 잡아봤고요. 총 십 주라고 계산했어요. 십이월 말부터라고 계산을 하면 이월 달까지는 총 십 주, 그리고 주 삼 회 수업을 하는 학원이라고 가정을 해봤습니다. 그러면 대략 총 삼십 회의 학생이 학원에 다니는 날짜가 잡히겠네요. 그리고 대상은 중학교 삼 학년 일 학기, 어, 난이도는 개념서와 A 단계까지 학습을 할, 해줄 수 있다라고 강, 어, 강조드리는데 이것은 실력 난이도까지 포함되는 난, 어, 난이도겠죠. 그래서 이런 난이도까지 학습을 할 수 있고 여기까지 수업을 만들었을 때 소단원 개수가 스물네 개가 잡히다, 아, 잡히더라 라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수업을 만드는 방법은 중학교 삼 학년 일 학기 대상이었고요. 그리고 개념서, 그리고 유형서는 A 단계 체크해 주시고 필수 예제 또한 풀기로 체크를 해주, 해주시, 어, 해주셔도 되고 안 풀기로 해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만든 수업을 만들기를 해주시면 수업이 생성이 되겠죠.
자, 만들어진 수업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아까 상황을 제가 가정했잖아요. 그 정보와 함께 어떻게 방학 동안에 수업 계획을 짜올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안내를 드려볼게요. 우선 중학교 삼 학년 일 학기 총 스물네 개 소단원이었고요. 저는 개념서와 유형서 A를 어, 선택을 했고요. 실력 하 전체까지 난이도를 어, 공부하는 단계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정보를 제가 좀 가져와 봤어요. 그랬더니 개념서는 유형 개수가 백오십삼 개, 그리고 한 문제를 제가 곱했는데 이유는 개념 문제는 한 유형씩 나오기 때문에 한 문제씩 어, 추려집니다. 그래서 전체 백오십삼 개 유형 그리고 백오십삼 문제가 탑재가 되더라. 그리고 유형서는 유형 개수가 이백이십사 개가 어, 파악이 됐는데 여기에 곱하기 이를 했어요. 왜 곱하기 이를 했냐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필수예제, 일 차 확인학습, 이 차 확인학습 있죠? 이 세 개가 같은 유형 같은 문제인데 저는 필수예제는 선생님들이 한번 풀어주거나 거기에 큐알코드가 있기 때문에 풀이 영상이 제공되기 때문에 어, 진짜 학습 문제로는 제가 포함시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일 차 확인학습, 이 차 확인학습의 문제수로 계산을 했을 때 총 사백사십팔 문제가 어, 생성이 될 것이다. 그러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육백 문제 그리고 유형수는 대략 삼백칠십칠 개가 파악이 되겠네요. 그럼 이 정보를 가지고 아까 제가 우리, 어, 총 십 주 동안 삼십 회 학원에 온다라고 가정을 했었죠. 그러면 이 삼십 회 동안 하루 동안 얼마만큼 학습을 할 수 있고 몇 단원의, 어, 진도를 나갈 수 있을지 계산이 되겠죠. 그러면 아까 소-, 총 소단원의 개수는 스물네 개였으니까 삼십 일 동안이니까 이걸 나누기 하면 영 점 팔에서 일 단원, 하루에 대충 일 단원 정도의 진도를 나갈 수 있겠구나라는 것을 생각할 수 있겠고요. 유형 개수는 십이 점 오 개. 우리 유형 분석을 잘 활용하시는 원장님들은 아마 이런 정보가 굉장히 도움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문제 수는 하루에 대략 이백 문제, 어, 전체 육백 문제니까 삼십 일 동안에 어, 하루에 스무 문제씩 푸는다라고 가정을 했는데 여기에 제가 조금 더 꿀팁을 드리자면요. 우리 학생들이 전체 다 모든 학생들이 주는 문제 다 항상 맞을 거라는 생각은 안 하시죠? 물론 틀린 문제 당연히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어, 정답률이 칠십 퍼센트인 학생들이 다니는 학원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전체 육백 문제를 풀어야 되니까 음, 칠십 퍼센트의 정답률을 보이는 학생은 대략 사백이십 문제 정도는 맞을 거고요. 백팔십 문제 정도는 틀릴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이 틀린 문제에 대해서 우리 그냥 넘어가지 않죠? 클리닉을 반드시 해주셔야 된다고 했는데 틀린 문제에 대해서는 아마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노란색 유형 같은 경우에는 초록색으로 바꾸려면 한 문제에서 두 문제 정도를 더 맞아야 되고요. 빨간색 유형이나 해골 유형은 두 문제에서 세 문제 정도 맞아야 된다고 저는, 어, 말씀을 다시 드립니다. 그러면 이 틀린 문제에서 대략, 어, 일 점 오에서 이 배수의 문제를 풀어줘야 다시 초록색으로 만들 수 있겠죠. 그러면 대략 클리닉 해줘야 될 문제수가 한 삼백 문제 정도가 계산이 됩니다. 그러면 이 삼백 문제와 어, 전체 육백 문제 어, 합산을 해주면 전체적으로 사실상 구백 문제를 방학 동안에 어, 정답률이 칠십 퍼센트 정도 나오는 학원이라면 풀어줘야 된다라는 게 결론이 잡히겠죠. 그럼 또 이 문제수를 가지고 하루에 대충 몇 문제를 풀어야 되는지 계산이 될 텐데요. 저는 대략 하루에 삼십 문제 정도가 계산이 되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어, 우리 매쓰홀릭에서는 유형수와 문제수를 확인할 수 있는 정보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이런 것들을 체계적으로 우리 학원의 학습 시수와 플로우에 맞춰서 계산을 해준다면은 보다 효과적으로 그리고 체계적인 겨울방학 대비를 시켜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정리를 드리자면 기출분석을 꼭 한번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학생들이 다니고 있는 학교의 시험지를 분석해서 작년, 재작년에 일 학기 중간고사, 기말고사의 수준은 어땠는지, 그리고 그런 부분들을 다시 분석을 통해서 올해는 어떻게 나올 수 있을지 예측을 할 수 있겠죠. 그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 학원에서는 겨울방학 동안에 얼마만큼 어느 정도의 난이도까지 학습을 해야 우리가 세웠던 목표 점수까지 도달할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렇게 우리는 산을 올라가기 전에 목표, 그리고 준비해야 될 과정, 그리고 어떻게 올라가야 될지를 생각을 한다면 저희는 반드시 그 목표한 지점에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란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체계적인 학습 계획을 세우셔서 반드시 좋은 겨울방학 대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